복음의 능력으로 사람이 변화돼요. 사람이 사람을 변화시키려고 그러면 사람이 부패하거든요. 왜냐하면 우리 이제 사회 행각에서 보면 이제 처음에 시작하는 사람들은 내가 사회를 계획한다 그러는데 얼마 안 있다 보면 그분이 똑같이 돼버리거든. 사람은 원래 부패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람을 자기와 만들면 똑같이 부패돼요. 그래서 그게 아니고 우리는 성령 안에서 새로워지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기대를 우리 자신은 가질 수가 없고요. 하나님 안에서 기대를 가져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너무 중요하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고요. 지난 이제 금요일 날 제가 말씀을 전했는데 전도자는 점령해야 될 고지가 있다 얘기입니다. 우리가 중요한 일을 시작하면 유혹과 방해가 반드시 있습니다. 그거는 어떤 매개체를 통해서 방해를 받냐면 마귀가 하는 일인데, 마귀는 사람들의 어떤 언어라든가 아니면 환경이라든가 이런 것을 통해서 방해를 꼭 합니다. 우리가 어떤 중요한 일을 할 때는 특별히 방해가 일어나 한 번도 그냥 지나가는 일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마귀는 자꾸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배치시키기 때문에 당연히 일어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자신이 그것을 극복할 수 있어야지만은 그 다음을 나갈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성경에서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보내면서 너희를 이리 가운데로 보낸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 이리가 무엇이냐 이거잖아요. 마귀란 말이에요. 마귀인데 마귀 새끼들이에요. 그래서 이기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얘기입니다. 그 얘기는 나서지 말라 얘기입니다. 뱀의 특성이 무엇이냐면 안 나서. 또아리를 들고 가만히 있어. 먹이가 사정권에 들어올 때까지 가만히 있어요. 그러다가 사정권이 들어오면 확 낚여쳐. 이게 이제 뱀의 지혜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자신이 무엇을 할 수 있고 이길 수가 있다고 나서면 벌써 무너지는 거예요. 우리가 그 일을 할 수 있는 역량, 이것이 하나님이 주어졌을 때 그때 우리가 하는 거예요. 그리고 순결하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순결은 무엇이냐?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비둘기 제가 말씀을 한번 드렸죠. 산비둘기는 아주 순결합니다. 그것을 얘기를 하고 있어요. 교회는요, 유행이 아니에요. 성경 안에서 그대로 그 순결을 가져갈 때 마귀가 들어오질 못해.
그런데 이것을 자꾸 시대적으로 바꾸면 이건 벌써 무너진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리 가운데 보내는데 중요한 것이 하나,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이것들이 이제 교회에서 다시 세워져야 될 일이에요. 이게 세워지지 않으면 하나 마나 이렇게 돼버리죠. 근데 이것을 누가 보여주셨냐? 마태복음 4장 말씀에 보면 예수님이 시험 받으셨잖아. 그럴 때 마귀에게 야 물러가라 이렇게 얘기를 안 했어. 마귀가 내 앞에 왔을 때 순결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말씀으로 살 것이냐 이렇게 얘기를 했고, 예수님을 높은 성전 위에 올려다 놓고 뛰어내리면 하나님의 아들이다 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도 아니야, 왜 하나님을 농락해? 예수님은 나서질 않았어. 오직 사정권이 들어왔을 때 예수님이 하나님 말씀으로 물리쳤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바로 사역을 시작하시잖아요. 우리도 똑같아요. 인간의 방법으로는 주님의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이제 중요한 일을 앞에 두고 우리가 점령해야 될 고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은 이제 구체적으로 점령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 부정적인 생각을 점령해야 된다 얘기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3장 2절 말씀에 보니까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롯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느니라. 부정적인 생각을 누가 넣었어요? 마귀가 넣었잖아요. 근데 우리는 마귀에게 지고 있으면서 내가 옳은 것으로 생각하죠. 그게 참 절대적인 우리의 미스예요. 마귀가 넣어준 부정적인 생각, 내가 절대적으로 옳다고 그랬잖아. 벌써 넘어진 거예요. 그래서 생각은 곧 무엇을 낳는다? 행동을 낳아요. 그래서 생각이 무서운 거잖아요. 긍정적인 생각은 긍정적인 말과 행동을 하죠. 가룟 유다가 마귀가 넣어준 부정적인 생각을 잉태를 했잖아요. 그 생각을 마귀로부터 잉태한 생각을 출산을 하잖아요. 그래서 마태복음 26장 48절 말씀에 보니까 예수를 파는 자가 그들에게 군호를 짜 이르되 내가 입 맞추는 자가 그이니 그를 잡으라 한지라. 어디서? 마귀의 준 생각을 통해서 예수를 잡는 일을 행동으로 하지 않습니까? 이게.
이게 참 무섭다. 제가 이런 얘기를 요즘에 부쩍 많이 해요. 뭔 얘기를 하냐면 오늘도 한번 얘기를 했는데, 제가 제 욕심 같아서는 성경을 전체 다 암송하고 싶다. 이제는 윤곽은 잡아가거든요. 성경을 윤곽을 잡아간다고 하는 것은 거의 다 안다는 거예요. 창세기부터. 그런데 거기 다 나와요. 이게 싹 나오거든요, 이게. 그래서 제가 요즘에는 설교를 하는데 특별한 경우만 빼놓고 성경에서 취해서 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시거든요. 야, 이거 참 거기에서 생명이 있구나. 이것도 말씀 준비한 것이 역시 마찬가지거든요. 성경에서 다 들어가 있어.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가면 전혀 요지부동을 하지 않고 목표와 방향이 똑같아. 그리고 전혀 흔들리지 않죠. 부정적인 생각을, 부정적인 행동을 할 때 남에게 무슨 고통을 주고 자기 자신의 존재가 무너져요. 보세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가룟 유다의 존재가 무너지는 것을 보게 되죠. 나중에 깨닫게 돼요. 마태복음 27장 앞전에 말씀에서 보니까 내가 뭔 짓을 했지? 다 저질러 놓고 이게 다 양심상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은 고작해야 예수님 판 거 30이에요. 그걸 가지고 성전지기에 갔다가 도로 반납을 하니까, 야, 너가 저질린 거 너가 죄를 받아야 되는 거야. 안 받아. 이렇게 하니까 이 가룟 유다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야. 성전에다 던져놓지 않습니까? 그리고 가룟 유다는 어떻게 했어요? 목매달아 자기가 죽었어. 이렇게 부정적인 생각, 부정적인 말, 부정적인 행동을 한다면 주워 담을 수가 없어. 남에게는 고통을 주지만 자기 존재는 무너져 버려요. 이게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데 보면 정확하지 않습니까? 그것이 바로 성경의 말씀이다. 다윗의 아내 중에 미갈이 있었잖아요. 다윗은 어떤 사람이요? 오직 하나님 앞에 있는 사람. 자기가 실수를 하면, 선지자가 지적을 하면, 아, 제가 잘못했다고 하나님 앞에 정말로 엄청난 벌을 받기도 하죠. 그런데 오직 하나님 말씀 따라서 사는 사람, 하나님을 섬기는 데 우선 순이잖아요. 하나님의 법궤가 여기 바알레 유다에 가가지고 20년 동안 방치가 되어 있었어요. 그런데 20년 만에 여기 다윗이 이제 도읍을 왕이 돼서 7년 동안 헤브론에 있다가 이제 예루살렘으로 통일시켜서 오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법궤가 20년 동안 방치되어 있으니까 이건 아니다. 하나님 법궤를 모시고 오잖아요. 근데 그 백성들이 거기 나와서 하나님 법궤 모셔오는데 다 나와 있겠죠. 근데 다윗이 왕인데 에봇을 입고 춤을 둥실둥실 추는 거예요. 하나님 모셔오는 게 그렇게 행복하고 그렇게 축복인 거예요. 근데 자기 아내 미갈이요, 창문을 열어놓고 이 다윗을 책망하죠. 부정적으로. 왕이 채통도 없이 백성들 앞에서 그거 무슨 짓이요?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는 미갈에게 어떻게 해요? 죽을 때까지 자식이 없을 것이다. 그래서 외롭게 살아서. 우리가요, 부정적인 것 하나님 길 막잖아요. 부정적인 말 하나님 길 막잖아요. 부정적인 우리 행동 삶이 하나님 앞에 영광을 막잖아요. 근데 자기 존재가 무너진다. 우리가 부족해도 괜찮아요. 못해도 괜찮아요. 근데 문제는 하나님의 길을 열어주시는 분들이 돼야 되는 거예요. 부족해도 괜찮아요. 모자래도 괜찮아요. 못해도 괜찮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길을 여는 분들이 돼야 되는 거예요. 교회는 그거, 성도가 절대적으로 해야 될 일이 바로 그거예요. 우리가 지금 이제 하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 한국의 전도를 열심히 하는 교회도 있어요. 그런데 대다수가 전도를 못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강병전 집사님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본인이 전도를 하니까 그런 이야기가 들리는 거야. 안 하면 안 들려. 빵 굽기도 하고 나서서 자발적으로 하니까 만나는 사람들이 전도하는 사람을 혹시 만난 거예요. 그분들이 이제 천호동 쪽에서 전도하는데 전도하는 교회가 없고 사람이 없다는 거야. 자기들이 하는데 나가서 하면 물 반 고기 반 이렇게 된다는 거야. 왜 그런지 아세요? 코로나 때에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30%가 교회에 안 나온다 그러는데 실제 정직한 얘기로 50%가 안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 50%가 교회 안에 들어가고 싶은데 못 들어가니까 안티가 돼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복음을 나가서 전하는데 그분들이 크게 관심을 갖고 막 들어온다는 거예요. 아, 옳다, 됐다. 우리가 들어갈 기회가 여기 있다. 아, 이렇게 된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복음을 전하니까 이렇다. 어제 이제 우리 희성이 전도사님이 영상을 좀 올리라고 그랬더니 그 빵 굽고 하는데 아이들 오고 어른들도 오고 이렇게 보니까 예전보다가요, 아이들 전에는 오지도 않았어. 어른들도 오는 거예요. 야, 이게 이렇게 되는구나. 아, 이렇게 길을 열면, 우리가 길을 열려고 그러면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거잖아.
여기서 이렇게 나오는 거죠. 부정적인 생각을 우리가 극복을 하자면 성경의 배경을 봐야 돼요. 마태복음 7장 말씀에 보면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 이렇게 나왔죠. 이 기도죠. 근데 우리가 이 기도만 생각하는데 그 앞에 있는 말씀은 어떻게 나와요? 남의 눈에 티가 보이면 내 눈에 뭐가 있다? 들보가 있다. 얘기가 무슨 얘기요? 부정적인 것을 정복을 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 부정적인 것을 정복을 해야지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거야. 그럴 때 성령을 주시잖아요. 누가복음 11장 말씀에 똑같은 구절인데 성령이 주셔서 닫힌 내 마음을 열어주는 거예요. 그럴 때 내 인생의 길이 열리는 거란 말이야, 이게. 그리고 우리 교회에서 하나님이 하시는 길들을 하나님이 열어주셔요. 이것들이 이제 반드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견고한 진이라고 하는 것은 우상을 깨버리는 거, 쓴뿌리라고 하는 것은 우리 부정적인 생각, 말, 행동 이런 것을 뽑아버리는 거. 여러분 이거 뽑아야 돼요. 교회 안에 뽑고 내가 뽑고 가정에 뽑아야지 되는 거야. 그대로 가면 안 되는 거예요. 부정적인 말을 점령해라. 에베소 6장 10절로 11절 말씀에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라 그랬어요. 말은 그 사람이 살아가는데 수단이잖아요. 그죠? 수단이에요. 말을 잘하면 떡 하나 더 얻어먹어. 말을 잘못하면 들어가던 것도 빼앗겨. 이렇게 되는 거야. 희성이 전사님 그렇죠? 그래서 희성이 전사님 어제 우리 권사님들이 그러더, 야, 희성이 전사님 어떤 사람은 참 찾아보기 힘들다. 인격도 그렇고 모든 하는 것이 그 사랑을 받는 거예요. 사랑을. 이게 이제 억지로 되는 게 아니거든요. 참 중요한 문제예요. 그래서 청각장애자 중에 화이턴스톤이라고 하는 사람이 하는 말이 있어요. 최악의 장애인은 세상을 부정적으로 보는 사람이다. 이것이 최악의 장애인이라는 거예요. 부정적으로 보는 거, 부정적으로 말하는 거, 이게 최상의 장애인이다. 맞습니다. 이게 최상의 장애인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극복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지 않습니까? 부정적인 생각이나 말은 아무런 쓸데가 없어요. 긍정적인 말은 소망, 사랑, 믿음. 이것이 긍정적이다 얘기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말한 대로 시행하시는 분이에요.
민수기 14장 27절 말씀에 나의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에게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라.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맹세하노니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에게 행하리니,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주 중요한 것은 복음은 긍정적인 자가 전할 수 있다는 거예요. 긍정적인 사람이 복음을 전할 수 있다 얘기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1장 19절 20절 말씀에 우리 곧 나와 실루아노와 디모데로 말미암아 너희 가운데 전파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는 예하고 아니라 함이 되지 아니하셨으니 그에게는 다만 예만 되었느니라. 성경이 다 나와 있죠. 예. 성경이 우리가 살아가는데 약이요, 축복이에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부정적인 행동을 점령해야 된다. 13절로 20절 말씀에 이제 무엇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냐면, 이제 다윗의 일생에 가장 잘한 일이 무엇인가? 이제 이게 에베소서 13절로 20절 말씀에 다윗의 일생에 가장 잘한 일이 무엇인가 하면 골리앗과 싸워 이긴 거예요. 다윗이 평생 잘한 게 아버지 이새의 말에 말 한마디 불평 없이 순종했다. 아까 집사님 이야기할 때 순종하지 않으면 변화가 안 일어나. 순종해야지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는. 그리고 여기도 예하고 아니라가 없다 이렇잖아. 다윗이 그렇게 순종을 잘하는 사람이에요. 바울이 그렇게 순종을 잘하는 사람이에요. 우리 자식들을 키워봐도 순종을 잘하는 자식들은 변화가 일어나요. 순종을 안 할 때 변화가 안 일어나. 하나님의 말씀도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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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사람이 순종하잖아요. 이 사람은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우리 교회에서 설교를 하는데 성경에서 딱 집어서 얘기하는 거는 안 하려고 그래요. 왜냐? 거기에 보니까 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순종해서 아버지 심부름을 갔잖아요. 전쟁통에. 조금 하나님이 가려고 그러겠어요? 예, 아버지 제가 가겠습니다. 순종을 해서 갔어요. 가서 보니까 골리앗을 보게 되었죠. 그래서 성경에 있는 말씀대로 긍정적으로 믿음을 가지고 골리앗 앞에 나가서 싸우잖아요. 여기서 승리를 하잖아요.
여기 다윗이 가장 잘한 일이 바로 믿고 나갔던 거. 그래서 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오늘 우리 성도들이 각자 각자 이렇게 살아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내 처지, 환경, 내 형편, 내 가정, 내 주변에 있는 모든 것들을 봐야 돼요. 저는 예수 믿은 것을 평생 잘한 거예요. 예수 믿을 수가 없었어요. 평생 잘한 게 예수 믿은 거. 그리고 목사가 된 거. 그리고 제가 이제 아이들에게 저는 해준 게 없어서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 얘기를 잘 못해요. 할 수가 없어요. 제가 아이들한테 잘한 게 없으니까. 근데 다만 이런 얘기를 해요. 야, 너희들이 살아가는데 자립을 해야 된다. 그리고 너희들이 못한다고 그러면 너희들은 안 되는 거야. 그거 꼭 마음에 두고 씹으면서 묵상하면서 살아가라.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요, 요즘에 보면 너무 감사한 게요, 그거 하나가 전체 다 꼽힌 거야. 우리 신목사 이 교회 저 교회 오라고 그래서 이제 서류도 넣고 이렇게 저렇게 했는데 나중에는 교회를 놔두고 교인들을 놔두고 못 가겠습니다. 두 교회를 그렇게 해서 못 가겠다고 그랬는데, 뭐 교인들 코로나 때 한 20명 됐는데 굉장히 부흥이 된 거죠. 코로나 때 떨어져 가지고 몇 명 안 돼가지고 정말로 죽는 줄 알았는데요. 그래도 그는 그 교인들 붙잡고 갔는데 요즘에는 20여 명이 거의 가깝게 되는데, 이제 저한테 배운 게 무엇이냐면 어려워도 남을 주라, 어려워도 하라. 선교사 파송을 했어요. 교수 이제 부부, 네, 평화교회에 있던 분들인데 그분들이 이제 퇴직을 해가지고 캄보디아 어디 시골로 파송되는데 지지난주에 파송을 했대. 자기 친구들 불러가지고, 야, 근데 나보고는 왜 얘기를 안 했냐 그랬더니, 아버지는 그날 그 시간에 예배하는 시간이라서 그 친구들은 이제 예배를 안 하는 친구라서 불러가지고 같이 파송 예배를 했대요. 야, 너 한 것 중에 제일 잘한 게 그거야. 교회가 요즘에 막 힘을 얻어서 부흥이 된대요. 자기 누구를 의지를 하려고 안 그러니까 이게 어려워도 되는 거예요. 그 자식놈이 둘 있잖아요. 근데 그 자식놈들이 아빠 엄마 돈 안 준다고 얘기를 안 해. 자기들이 열심히 살아가. 한 놈은 이제 취직 준비를 하는데 너무 열심히 하는 거예요. 저건 제가 걱정을 안 해요. 둘째 놈도 학교 공부를 하는데 너무 잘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내년에는 이제 휴학을 하고 또 취직 시험을 쳐놓고 간대. 그래서 그 이놈들이 걱정을 안 하는 거예요. 제가 우리 다른 손자들도 보면 자기 공부면 공부 아주 성실하게 하죠. 이거는 이제 자기들이 살아가는 걸 만들어내잖아요.
제가 이제 말한 것 중에 하나가, 야, 자립을 해야 되는 거야. 너 이거 때를 놓치면 안 되는 거야. 남이 해주기를 바라면 너희들은 끝나는 거야. 그런데 그거를 마음속에 다 두고 있거든요. 우리 아들, 딸, 며느리도 마찬가지고요. 처음에는 불평 원망을 많이 했어. 왜? 생일도 안 차려주고, 남은 해주고. 근데 나중에 보니까 의미가 다 있더라는 얘기야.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행동을 하는데 부정적인 것을 바라보면 안 되는 거야. 내가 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거는 안 되는 거야. 여러분 이제 갈라디아서 말씀해 보니까 짐을 어떻게 하라고? 털어지라. 너의 짐을 너가 지어라. 자원해서 지라. 이거는 누가 거가 되는 겁니까? 내 거가 되는 거예요. 교회도 성도들이요, 내가 스스로 할 때 그 성도가 교회에서요, 성도들에게 인정을 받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의타적으로 남을 의식을 해서 할 때는 죽어도 그 사람을 인정을 안 하는 거야. 이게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내가 아무리 PR을 해도 PR이 안 되는 거잖아요. 자기가 생각하고 자기가 말하고 자기가 한 것을 통해서 결실이 일어나는 거죠. 하나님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거야. 사람이 만들 수 있는 것은 아니에요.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다 나오는 거예요. 어제 그저께 한 목사님 만나서 식사를 했어요. 그분은 이제 56년생이래요. 저는 57년생이고. 근데 그분은 내년에 이제 은퇴를 하고 저는 훈년에 은퇴를 해요. 목사님 이제 은퇴를 이렇게 하고 개척을 새로 한다면서요. 그게 목사가 은퇴를 하고 그냥 시간만 보내면 의미가 없는 걸 거야. 자기 있는 에너지를 다 해가지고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생각하면 개척만 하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아니야. 여기 만들어야 될 거 있고, 이제 우리 합동교단에서는 그 날짜를 못 하잖아요. 그럼 다른 교단에 이걸 만들어야 되는데 그분이 자신이 없다는 거예요. 목사님 좀 해주세요. 그래. 알았어요. 제가 올해 3월 달에 작업을 해드릴게요. 그래서 이게 돼야지 되는지, 목사라고 해가지고 그냥 교회 뭐 이렇게 해놓고 예배하고 북치고 장구친다고 해서 그게 목사가 되나요? 그 사꾼이 돼버렸지. 그래서 그거는 불법이라서 안 되고 다 만들어야 되는데 이 절차 이런 것이 그렇게 쉽지 않거든요. 그런데 어렵다고 해서 안 하면 안 되고 어려워도 그걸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정도를 가야 돼. 정도.
교회가 비정도로 가면서 부흥되는 것만 바라면 그건 금방 넘어지잖아요. 교회가 정도로 가면서 하나 둘 담을 쌓는 것처럼 가야지만은 그 교회가 하나님을 떠나지 않아. 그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서 참된 복 같은 복을 받고 일상적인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지는 거야, 이게. 그래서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전도하잖아요. 전도하는데 부정적인 생각을 우선 버려야 되는 거야. 될까 안 될까? 이건 벌써 패배자야. 그리고 언어 있잖아요. 왜 그건 왜 해? 일로 와봐. 이런 것들이 안 되는 거잖아. 언어를 순화시켜야 되고 꼭 해서 될 말만 해야 되는 거잖아. 이것을 정복하지 않으면 안 된다. 제가 이제 이걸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을 여기 가시를 다 없애고 나가는 것을 준비하고 있는 거잖아요. 행동하는 데 있어서 아이고 난 추워. 난 내일 할게. 그러면 어떻게 돼요? 난 추워, 난 못해. 내일 할게. 그러면 누가 나가야 하겠어요? 나는 못해도 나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으니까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야 되는 거잖아. 이것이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이잖아. 그래서 이번에 전도가 되는 거야. 왜냐하면 나와서 전도하시는 분들을 보면 알잖아요. 여기서 저기서 오고 모여가지고 본인들끼리 뭐 이렇게 하자 저렇게 하자. 그래가지고 제가 어제 보니까 그거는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것 같아. 뭘 이제 만드는데. 왜냐하면 이거는 이제 모든 사람들이 다 일반적이래야 되는데 이거는 어떤 부분적인 것만 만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나중에 해야 되는 거고 지금은 아이들이나 어른이나 다 그것을 사용할 수 있는 걸 준비해야 된다고 그 얘기를 해줬는데 저는 그게 너무 좋아. 왜 자기들끼리 뭐 요거 하자 저거 하자 딱 거의 결정을 해놓은 거예요. 왜냐하면 열심히 했기 때문에. 그거는 바로 이해하도록 얘기만 해주면 되거든. 그러니까 이게 되어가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오늘 만들어지잖아요. 생각이잖아요. 부정적인 생각을 버리자. 부정적인 말을 버리자. 부정적인 행동을 하면 안 된다. 이것은 우리 교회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이게 진리고 철칙이다. 그리고 여러분 가정에 가족들이 살아가는데도 이거 가져가면 가족은 죽을 수잖아요. 근데 이걸 빼버리면 가족이 여기서부터 견고한 진이 무너지고 쓴뿌리를 뽑아서 가게 되잖아요. 중요하죠. 이 중요한 역사가 우리 성도들에게 다 일어나야 되죠. 될 것 같아요? 안 될 것 같아요? 될 것 같잖아요. 그렇죠. 누가 해야 될까요? 그렇죠. 내가 해야 돼. 그러면 내가 해야 되니까 내가 뭐 실제로 실천을 해서 나와야 되고 또 내가 먼저 앞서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되는 거예요. 다른 거 없거든. 아까 이제 집사님이 저기 나와서 말씀하신 것 중에 전도하는 게 쉽다고 그랬잖아. 왜 쉬울까? 순종하고 그대로 하니까 쉬운데 억지로 하려고 그러니까 그렇게 힘들잖아. 짐이 되고. 그게 이게 바꿔지니까 이젠 쉬워요, 안 쉬워요? 쉽잖아요. 그 며칠이 있으면 한 두 주인가 몇 주 있으면 몇 사람이 우리 교회 또 새로운 성도가 몇 사람이 너도 때 사람이 와. 왜요? 우리가 생각서부터 바꾸고 말을 바꾸고 우리 행동을 바꾸니까 되잖아요. 네, 된다고요. 이 IMF 다음에 지금 어렵다고 그랬잖아요. 생각을 바꾸고 말을 바꾸고 우리 삶의 행동을 긍정적으로 바꿔서 내가 앞서서 할 때 IMF 때 복받은 사람 있잖아. 크게 된 사람 있잖아. 오히려 크게 되는 거야. 이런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